안녕, 난 춘식이. 고구마 먹고 싶다. 겨울이잖아. 고구마, 고구마, 군고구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또롱이입니다.
호롱도롱TV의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의 춘식이를 그려볼게요. 춘식이가 고구마 박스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아니,
도롱이는 스프렁키를 안 그리고 싶대. 그래가지고 이거 그립니다.
별로예요.
별로예요. 여기 얼굴이 있고요. 몸통이 있고요. 그 다음 박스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얼굴을 먼저 그려야겠죠. 얼굴에 이 동그라미, 약간 넓적한 동그라미에 살짝살짝 귀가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좀 잘 생각하고 일단 이렇게 귀랑 귀 사이를 그려주겠습니다. 조금만 더 크게 그릴까요? 귀랑 귀 사이를 그려주고요. 귀가 튀어나왔지? 아주 살짝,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은 고양이 같으니까 살짝 그려줘야 돼. 이렇게.
얘 근데 종류가 뭐죠?
모르겠네. 고양이 맞나? <laughs> 모르겠어.
곰인가? 강아지인가?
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중요한 것은 이 선이 이렇게 연결돼서 둥글게 와야 되는 거예요. 약간 넓적하게 이렇게 둥글게 한번
어머, 나 비대칭 됐다.
이렇게. 아, 너무 넓적하게 됐는데? 너는 거의 햄스터인데?
응.
그쵸?
햄스터인가 근데 진짜로?
햄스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좀 틀려서 조금 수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수정을 조금 두껍게 그리면 마치 안 틀린 것처럼 할 수 있죠.
저는 수정 못해요.
이렇게 그려주고요. 눈을 그려보겠습니다.
눈은 그냥 동그라미 그리면 돼요.
눈은 이제 동그라미 점이에요. 좀 가운데 살짝 위에 눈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응.
이렇게 그려주고 또 여기도 그려주고, 이런 위치가 사실 되게 중요해요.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보고, 그리고 이제 코와 입, 뭐라 그래야 돼?
다음은 코 같은 것. 엉덩이 같이 생긴 코알.
엉덩이 같이 생긴 코 부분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엉덩이처럼 생겼어? 그쵸? 그리고 양옆으로 수염을 이렇게 삐죽삐죽 삐져나온 수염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뭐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치즈.
박스. <laughs>
그렇죠. 박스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박스를 그려주겠습니다. 여기 턱 밑에서 시작해서 완전 일직선이고 아주 살짝 올라갑니다. 아주 살짝, 살짝, 진짜 살짝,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아, 진짜 올라갔어요? 어디서 올라갔죠?
아주 살짝. 일직선 아니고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기울여져서 내려올게요. 아, 더 크게 그릴걸. 그 다음에 여기 그려야 돼. 날개, 날개. 턱 밑에서 여기 시작했죠? 날개를 기울여서 그려주고요.
이쪽 볼 쪽에서 또 내려옵니다. 이 기울기는 아까 선이랑 비슷하게 그려주고 좀 더 그려야겠다. 이제 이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됐죠? 그리고 이 끝에보다 좀 들어와서 여기서 이 날개의 중간쯤에서 내려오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내려오고요. 여기를 이제 연결해줘야겠죠.
약간 둥근.
살짝 여기가 원래 박스가 여기 살짝 내려와 있잖아. 얘네보다 여기 살짝 내려와 있어. 근데 조금만 내려와 있어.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어머, 완전 망했다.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기울여져서 박스의 모서리를 기울여져서 그려주고요. 응?
안 틀린 척?
아니, 안 하는 게 더 나을 뻔했는데?
좀 이상해졌다. 그러게 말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가 마치 고구마 그 상자의 무늬처럼 색칠을 해버려요. 이따가.
아,
없지만, 이따가 색칠할 때.
어.
그리고 여기 뒤에 이렇게 뒤에 또 날개, 박스에 날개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박스 다 됐죠? 이제 엉덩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 여기서 박스보다 살짝 튀어나와야 돼. 그래야지 이제 좀 토실토실한 느낌이 나지. 그쵸? 그리고 꼬리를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올라가서 둥글게 올라가서 토실토실한 꼬리를 그려주시고요.
꼬리는 잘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이어서 그려주시고요. 뭐 거의 다 됐지. 이제 고구마만 그리면 끝이에요.
별은요?
아, 별 먼저 그려줘요? 별은 여기 몸통, 여기 있지? 몸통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별이 그리는 게 은근 어렵다는, 그쵸? 이게 어릴 때 굉장히 별, 지금 나봐.
그래서 그냥 대충 그렸습니다.
이것도 예쁘지 않게 됐잖아. 그쵸?
이거는 잘 그리는데.
이 정도, 이렇게 하는 건 잘 그렸는데 이거 어렵지. 고구마를 이제 그려주겠습니다. 고구마, 통통한 고구마를, 아, 겨울이니까는 군고구마 먹고 싶죠, 그쵸?
저는 붕어빵이 더 먹고 싶습니다.
붕어빵, 아, 요새 붕어빵 너무 비싸지 않아요, 여러분?
2,000원에 3개 막 그래요.
아, 나 어릴 때는 1,000원에 7개 이랬는데.
Oh my god, 엄청 싸다.
어릴 때도 아니야. 이거 나 대학생 때 1,000원에 7개 이랬단 말이야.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럴 때는 1,000원 해서 1,000원어치 사면 다 먹지도 못했어요. 너무 많아서. 지금은 2,000원치 사도 뭐, 간에 기별이나 가겠어요?
친구들이랑 나랑 3개만 먹으면.
3개밖에 못 먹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춘식이 완성입니다. 아, 좀 잘 그렸지?
어머!
괜찮지? 이거 조금 더 이렇게 하고,
고구마 무늬를 어떻게 그려야 되죠? 고구마.
그냥 그렇게 하고, 색칠할 때 여러분 여기 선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그냥 스케치만 하실 분들은 여기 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색칠할 때 넣어주겠습니다. 색칠해볼까요?
저기요, 저 고구마.